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유자는 경기 구리시 인창동 인창2차 이편한세상 아파트 32평형 경매 물건으로 의정부 지방법원 남양주지원 사건번호 2025 타경 70422번입니다. 감정가는 8억 4,700만원이며 KB부동산 일반평가는 8억 2천만원, 대지권 11평형에 전용면적 26평형, 분양면적은 32평형 아파트입니다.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2차 최저가는 5억 9,290만원이며 입찰보증금 5,929만원에 2차 입찰은 2026년 1월 8일에 진행이 됩니다. 경기 구리시 인창동 인창2차 이편한세상 아파트 경매물건은 8호선 동구릉역 초역세권으로 동인초등학교 연접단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구리 아파트 경매를 진행 중인 구리시 인창동 인창2차 이편한세상은 102동 15층으로 대지권 11.1평형에 전용면적 26평형, 분야면적은 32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5년 1월 기준으로 8억 4,700만원입니다. 근본 차수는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5억 9,290만원을 최저가로 오는 2026년 1월 8일에 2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10%인 5,929만원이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인창 2차 이편한세상 아파트 32평형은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평가는 8억 2천만원, 하위평가는 7억 4천만원, 상위평가는 8억 5천만원입니다. 전세가는 매매가 대비 57%에서 58%까지 체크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대림산업이 시공하여 2006년 12월에 사용승인된 아파트로 11개동에 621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대수는 1.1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25층 중 15층 32평형으로 방 3개, 욕실 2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2025년 1월 13일에 설정된 임차인의 강제경매 기입등기로 청구 금액은 3억 8,488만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상 전입일 기준 대항력 있는 점유자가 체크되고 있으며 보증금은 3억 7,270만원이며 배당 요구권자이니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구리시 아파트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구리시 인창동 인창2차 이편한세상 아파트 32평형의 최근 매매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2025년 12월에 15층이 8억 원까지 거래된 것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인창 이 편한세상 아파트 2차 32평형의 매물호가는 105동 남서향 7층이 9억 2천만 원가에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변화, 그리고 정부의 부동산 정책 시장 반응과 구리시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경기 구리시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율은 90%, 매각률 47%에 응찰자 수는 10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구리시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유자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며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 분석, 시세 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렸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구리시 인창동 인창 2차 이편한세상 아파트 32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